안녕하세요. 유순이라는 이 캐릭터로 살고 있는 유캐입니다. 제가 오늘 나눔하려고 하는 책은요, 작은 영혼과 해라는 책을 나눔하려고 합니다. 신과 나눈 이야기를 쓴 닐 도널드 월시가 쓴 책이고요. 굉장히 얇고 동화책처럼 아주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이어서 처음에 읽었을 때는 쉽게 읽었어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났는데 저희 독서 모임에서는 워크샵을 해요. 새로 오신 분이 이 책을 읽고 굉장히 화가 났다고 말씀하셔서 왜 화가 나셨지 하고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, 저도 다시 한번 그 책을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읽게 됐어요. 그랬더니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를 힘들게 했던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. 저희 아빠는 저희 엄마를 굉장히 힘들게 해서 제가 어렸을 때 억눌림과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살았어요. 그래서 제가 약간 속 마음을 잘 이야기하지 못하고 잘 꺼내지 못하고 굉장히 갇혀있는 사람이었는데 그 책을 읽고 나서 보니까 어쩌면 아빠는 저한테 그런 역할을 하려고 그런 모습을 보여, 어, 저에게 그런 깨달음을 주려고 그런 느낌이 어떤 건지 그런 감정이 어떤 건지 알게 해주려고 그 나쁜 역할을 했던 해-, 영혼이구나. 나를 사랑해서 그 감정들을 깨우쳐 주려고 했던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거든요. 여러분도 이 책을 기회가 되신다면 읽어보시고 한번 나에겐 어떤 사람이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저처럼 마음이 불안하고 불편하고 어디 의지할 곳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디카운터 독서 모임에 체험해 보기를 권합니다. 한 달간 무료 체험 있으니까 언제든 문의 주세요. 안녕.